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요 제가 엽떡을 먹으려고 여기 카메라를 켜봤어요. 제가 원래는 사실 브이로그나 그런 것보다 이렇게 먹방을 많이 주로 했었잖아요. 근데 이제 뭔가 시청자층이 두 개로 나눠지더라고요. 하나는 이렇게 먹방하면서 얘기를 하는 걸 좋아하시는 분과 하나는 이렇게 혼자 약간 도장 깨기처럼 이렇게 어딜 가가지고 먹는 거, 이렇게 두 가지를 약간 나눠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뭔가 저는 두 쪽 다 챙기고 싶거든요. <laughs> 욕심에. 그래서 오래간만에 제가 먹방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제가 근데 제일 좋아하는 음식을 먹으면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오늘도 엽떡을 주문해봤어요. 근데 <laughs> 엽떡을 제가 오늘 좀 도전한 게, 원래 보통 초보맛 아니면은 착한 맛 이렇게 먹었었는데 오늘은 좀 도전으로 덜 매운맛, 그러니까 3단계를 먹는 거죠. 잠시만요. 이거를 잠깐 인사하려고 경건하게 잠깐 내려놨거든요. 그게 생겼 <laughs> 여기 생겼거든요. 일단 한번 봐주세요. 괜찮죠? 비주얼이 나쁘지가 않아요. 그리고 저는 빠질 수 없게 이렇게 계란찜도 당연히 주문을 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주먹밥도 가지고 왔어요. 근데 솔직히 제가 그냥 편한 거는 사실 진짜 그냥 이렇게 집에서 먹는 거긴 해요. <laughs> 그냥 밖에서 가면 너무 창피해. 진짜 너무 창피하고 생각보다 이 삼각대가 진짜 엄청 엄청 광종이라서. 아, 그리고 여러분 제가 엽떡을 많이 먹어봤잖아요. 근데 제 경험상 이렇게 치즈가, 아, 치즈 추가했어요. 치즈 추가랑 오뎅 추가. 제가 오뎅 좋아해가지고. 근데 이걸 안 섞고 그냥 먹는 게 가장 맛있는 것 같아요. 뭔가 섞으면은 이게 뭔가 치즈 맛이 안 난다고 해야 되나? 아무튼 아, 대박. 아, 너무 좋아했나? 약간 이런 느낌. 근데 진짜 이렇게 먹방을 너무 오랜만에 하니까 약간 어색한데? <laughs> 어떻게 했었더라? 그냥 먹으면 되는 거죠? 그냥. 너무 맛있어. 역시 맛있어요. 나, 아, 역시 맛있어요. 아, 제가 진짜 엽떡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 진짜 너무너무 좋아요. 진짜. 그러니까 먹었을 때 가장 만족감이 큰 음식이에요, 정말. 왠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그냥 저 원래 그렇게 어릴 때 떡볶이 막 그렇게 안 좋아했거든요. 성인 되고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음. 봐봐요. 이렇게 치즈를 안 섞으니까 이런 식으로 계속 약간 피자처럼 먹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안 섞는 거가 좋은 것 같아요. 아, 맛있죠. 음. 제가 배고파가지고 <laughs> 좀만 먹을게요. 음. 근데 진짜 이제는 약간 진짜 짜증나. <laughs> 아, 안 짜증나요? 음. 그래서 이렇게 시청자층이 두 가지로 나눠지니까 뭔가 제가 어떻게 갈피를 잡아야 될지 모르겠긴 해요. 뭔가 뭘 해야 더 좋아하실지. 음. 아, 진짜 너무 맛있네. 계란찜도 한번 먹어볼게요. 약간 이런 느낌.
음, 진짜 저 계란찜 진짜 좋아하거든요. 안 물어봤다고요? 아, 그리고 있잖아요. 제가 얼마 전에 진짜 진짜 너무너무 신기한 경험을 또 했어요. 뭔지 아세요? 모르죠? 제가 말 안 했으니까. 아, 죄송해요. 뭐냐면 제가 잠시만요. 음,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제가 진짜 엄청 엄청 초췌한 모습으로 진짜 그날은 솔직히 샤워도 안 했거든요. 엄청 진짜 꼬지 그 잡채. 그래서 그런 모습으로 이제 지하철을 타고 집에 가고 있었어요. 근데 제가 탔는데 학생 무리가 있더라고요. 근데 학생 무리는 당연히 있을 수 있잖아요. 지하철은 누구나 탈 수 있는 거니까. 그래서 그냥 있구나. <laughs> 별 생각 없이 그냥 계속 지하철 타고 그냥 계속 핸드폰 했어요. 저는 그냥 여느 때가 다름없이. 근데 원래 제 옆쪽에 있었는데 뒤로 가시는 <laughs> 거예요. 학생분들이. 그래서 근데 뭔가 핸드폰을 한번 봤다가 저를 봤다가 약간 이렇게 하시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근데 아닐 수도 있잖아요. 저는 약간 그런 착각을 하고 싶지 않고, 그리고 그렇게 생각했다가 아니면 너무 웃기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냥 가만히 있었거든요. 근데 그분들이 이제 내리면서 <laughs> 제 가슴팍에 탁 뭘 안겨주고 이제 확 내리시는 거예요. 전 진짜 너무 놀랐는데, 근데 그게 뭔지 아세요? <laughs> 아, 근데 이거 보여드려도 되나? 죄송해요. <laughs> 약간 이렇게 뭐 혹시 보이세요 이거? 뭔가 유튜브 잘 보고 있다고 하시는 거예요. <laughs> 근데 진짜 진짜 여기서부터 더 히트. 뭐냐면 이렇게 안겨주고 갔잖아요. 근데 사람들이 이제 그걸 봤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뭐 되는 줄 알고 막 엄청 쳐다보는 거예요. 그때부터 사람들이 이제 그분들이 내리고 나서 <laughs> 너무 견디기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 시선들이. 그래가지고 <laughs> 옆 칸으로 이동했어요. <laughs> 아, 진짜 너무 감사해요. 근데 이렇게 뭔가 이거 응원의 포스트잇 맞죠? 응원이라고 생각해도 되는 거죠. 이런 유튜브 잘 보고 있어요. 진짜 너무 너무 귀여우신 것 같아요. 이렇게 확 안겨주고 가신 게 너무 감사합니다. 아무튼 아, 근데 제가 좀 씻고 다닐 걸. 제가 진짜 너무 초췌한 모습이었는데 진짜. 아, 그리고 제가 별 리액션 못 해드려서 너무 죄송해요. 진짜 너무 빨리 내리셔가지고 <laughs> 감사하다고 할 새도 없었어요. 진짜로. 아무튼 이 영상 혹시 보시면은 진짜 감사합니다. 진짜로. 아, 이 얘기 하니까 진짜 대박. 뭔지 아세요? 뭐냐면요, 매성연사 중에 제가 제주도에 제 고향인데요. <laughs> 갑자기 고향 소개. 제 고향이 제주도인데요. 추석인가 설날인가 이제 잠깐 내려갔을 때 어떤 분이 저를 알아봐 주신 거예요. 그분이 팬이라고 하시면서 저한테 사진 찍어달라고 하셨는데 제가 너무 부끄러워서 사진을 못 찍어드린 거예요. 그래서 이제 거기에 대해서 너무 사과하고 싶다 뭐 그런 영상을 올렸었던 적이 있었거든요. 술주정 부리면서. 근데 이제 그게 진짜 너무 신기했던 게 세상이 너무 좁은 게 그분이 제 사촌 동생의 친구였던 거예요. <laughs> 아니, 어떻게 알게 됐냐면 제가 얼마 전에 사촌 누나랑 같이 밥 한 끼를 한 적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갑자기 사촌 누나가, 사촌 누나는 저 이렇게 유튜브 하는 거 알거든요. 그래가지고 너 혹시 그 얘기 아냐고 하니까 아, 모른다고 이렇게 하니까 이제 그 사촌 누나가 예를 들어 가명으로 미정이라고 할게요. <laughs> 미정이 친구가 너 알고 있어 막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내가 무슨 말이냐고 이렇게 물어보니까 알고 보니까 사촌 동생이랑 그 친구랑 아무튼 그 친구 사이인데 학교인지 어딘지 모르겠는데 이제 얘기를 하다가 아, 뭐 유튜버 중에 그러니까 <laughs> 원스톤이라는 사람이 있다. 이 사람 뭐 이렇게 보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사촌 동생한테. 근데 그 사촌 동생한테 이제 너무 놀란 거죠. 왜냐면 그건 저니까. <laughs> 그래서 그거 우리 사촌 오빠야 막 이랬다는 거예요. 아, 나 그 머쓱함이 너무 느껴져서 너무 웃겼고, 그리고 막 그렇게 얘기를 한 게 너무 신기한 거예요. 그래서 그 친구는 너무 놀랐다는 거예요. 그게 너 사촌 오빠였냐면서. <laughs> 그랬던 썰이에요. 아무튼 둘이 친구 사이라니 너무 신기하다. 학교 앞에서 만나긴 했었거든요. 중앙여고라고 아세요? 이게 제주 사람들은 모를 수가 없는 고등학교인데 아무튼 거기 앞에서 만났었거든요. 아, 너무 신기한 거예요. 저만 신기한 거죠 지금. <laughs> 몰랐어요. 음. 근데 나 오늘은 뭔가 마라탕이랑 엽떡 중에 고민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근데 그냥 엽떡 먹었어요. 뭔가 마라탕은 뭔가 조금 덜 원한다고 생각해서. 근데 뭔가 다음 주 되면 먹고 싶을 것 같은 느낌 아세요? <laughs> 그냥 뭔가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냥. 음. 있잖아요. 제가 좀 전에 남양주라는 곳을 갔다 왔거든요. 근데 남양주는 진짜 약간 제주도랑 좀 흡사하더라고요. 물론 그건 강이지, 강 맞죠? <laughs> 맞겠지? 아무튼 강 같은 게 있고 하니까 살짝 제주도 느낌이 나요. 그래서 뭔가 남양주에 갔는데 진짜 운전을 한 거예요, 제가. 말도 안 되는 일인데 제가 운전면허 1종인데요, 놀랍게도. 근데 운전을 안 한 지가 진짜 오래됐단 말이에요. 제주도에서만 엄마 아빠 차 타고 그냥 잠깐 잠깐 그냥 뭔가 제주도에서 서귀포까지 가볍게 했었는데, 그리고 또 제주도는 도로가 엄청 크지 않아요. 차선도 몇 개 없고 하니까 그렇게 부담이 없거든요. 그리고 좁은, 뭐랄까, 서울은 뭔가 되게 복잡한데 그냥 제주도는 그냥 견딜만 하거든요, 그냥. 근데 제가 서울에서 처음 운전을 해봤는데 진짜 너무 진짜 너무 무서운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제주도는 고속도로가 없어요. 근데 서울에서는 고속도로가 있잖아요. 근데 제주도는 고속도로 없으니까 80km가 가장 최대 속도예요. 저는 100은 없을걸요? 그쵸? 그래서 저는 80 이상 달린 적이 없었는데, 근데 서울에 오니까 고속도로라는 게 존재하더라고요. 근데 거기서는 느리게 가면은 오히려 그게 민폐잖아요. 근데 저는 너무 무서운 거예요, 진짜. 그러니까 그 속도감이 진짜 장난이 아닌 거예요. 왜냐면 20km 차이도 진짜 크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무서운데 더 달려야 되는 게 뒤에서 진짜 누가 계속 쫓아오는 느낌 뭔지 아시죠? 그래가지고 진짜 그것부터 너무 아찔했는데, 너무 사람 긴장하니까 운전대를 잡고 있는데 막 바들바들 떨리고, 저는 두 손으로밖에 운전을 할 수 없어요. <laughs> 한 손 운전 안 돼요. 그렇게 해서 우여곡절 끝에 갔거든요. 근데 이제 또 기다리고 있는 게 주차야. 난 주차를 진짜 못하겠는 게, 그러니까 이 차가 어디가 어디까지인지 모르겠는 거야. 앞통수가 어디까지고 뒤통수가 어디까지인지 모르겠는 거예요. 왜냐면 제가 공간 감각 능력이 진짜 떨어지거든요. 왜냐면은 이 얘기 했었나? 군대 가기 전에 신체 검사 같은 걸 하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도 무슨 종이 설문지 같은 걸 해요. 근데 이제 뭐 네모난 상자 안에 공이 있고 이 공이 어디 있는지를 설명해봐라, 객관식 문제였는데 저는 진짜 쉽게 풀었어요. 근데 다 틀린 거예요. 하나도 빠짐없이. 근데 그게 틀리기 어려운 문제가 아니거든요. 그 공이 어디 있는지 뭐 오른쪽에 있으면 오른쪽에 있다 뭐 그렇게 표시를 하는 거였는데 전 다 틀려가지고 그때 알았어요. 내가 진짜 공간 감각 능력 전혀 없구나. 진짜 남들보다 내가 떨어지는 게 맞구나 라고 느껴가지고 그때부터 제 감각이 후지다는 건 알고 있었는데, 그래서 이제 주차를 할 때 이 뒤통수가 어디까지고 앞통수가 어디까지고 핸들을 <laughs> 얼만큼 꺾어야 되고 그래서 모르겠는 거예요. 근데 웃긴 게 어찌어찌 또 하기는 해요. 또 사고도 한 번 없이. 진짜 그건 웃긴데, 그래서 주차에만 진짜 오랜 시간이 걸려요. <laughs> 아, 어떤 일이 있었냐면, 뭔가 말했던 기억이 있는데 그래도 한번 들어주세요. <laughs> 뭐냐면 제주도 애월이라고 굉장히 엄청 핫한 관광지가 있어요. 거기에 이로리 선생님이 살면서부터 엄청 핫한 관광지가 되셨는데, 근데 거기 길이 진짜 엄청 좁고 한담 거리? 한담 해안? 되게 길이 좁고 사람도 많고 차도 많고 진짜 완전 초보자는 진짜 가기가 너무 어려운 그런 곳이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거길 가버린 거죠. 무턱대고 그냥 운전하고 가버린 거예요. 유료 주차장에 갈 수밖에 없거든요. 주차가 너무 힘들어서. 근데 그 유료 주차장에서 제가 주차가 끝나야 그 다른 주차를 하려는 사람이 들어갈 수가 있는 그런 구조예요. 그러니까 내가 빨리 차를 들여 넣어야 되는 거예요, 그 주차 공간에. 근데 저는 말씀드렸다시피 공간 감각이 전혀 없으니까 이 차 크기가 어떻게 되든 작든 크든 주차를 너무 못하겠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 계속 같은 자리에서 한 10분 넘게 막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한 거예요. 앞으로도 갔다가 뒤로도 갔다가, 근데 뒤로도 갔는데 또 삐뚤어지고 그래서 다시 앞으로 갔다가 했는데, 그동안 이제 옆에 차는 저의 주차 수를 계속 보고 있는 거죠. <laughs> 그래서 그분은 이제 복창 터지기 일보 직전이라는 게 너무 느껴지고 이게 너무 무서운 거예요. 저한테 욕을 해도 무방할 정도로 제가 시간을 너무 오래 끈 거예요. 그래서 근데 죽어도 못하겠고 하니까 이제 그냥 어찌됐든 그냥 계속 주차수를 계속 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그분이 갑자기 내려가지고 저벅저벅 걸어오시는 거예요. 성인 남성분이셨거든요. 내려와가지고 그때 속으로 이제 나는 진짜 큰일 났다. 바로 욕 받겠구나 진짜. 이제 그냥 면전에 대고 욕 들을 준비만 하면 되겠구나 <laughs> 생각을 했는데, 근데 문을 이제 탁탁 이렇게 해서 제가 창문을 내렸어요. 진짜 굳은 마음을 먹고. 근데 저한테 혹시 괜찮으시면은 본인이 대신 운전을 해서 주차를 해드려도 괜찮겠냐 이렇게 완전 젠틀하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아, 저야 당연히 감사하죠. 왜냐면 어차피 주차 영원히 못할 건데. <laughs> 그렇잖아요. 약간 영원히 못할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제가 그래주시면 너무 감사하다 해가지고 이제 그분이 착석을 하자마자 주차가 2분 만에 끝난 거예요. 2분도 안 걸렸어요. 한 30초? 어떻게 이게 가능한가 진짜. 그래서 근데 그분이 제가 좀 민망할 거라고 생각을 했나 봐요. 그래서 이제 저한테 어려워서 이제 그러실 수 있다고, 자기도 쉽지 않았다. 근데 쉽지 않았다고 했는데 20초 만에 어떻게 주차가 끝나죠? <laughs> 그만큼 제가 운전 실력이 진짜 후져요. 근데 문제는 남양주에서 다 놀았어요. 카페도 가고 먹을 것도 다 먹고 이제 해가지고 집에 가려고 하는데 쏘카였거든요. 근데 그건 지정된 곳에 넣어야 되는데 지정된 곳에 가려면은 우회전을 해야 되는데 자꾸 서울은 자꾸 버스가 서 있는 거예요. 거기에 버스도 서 있고 그냥 차도 서 있고 하니까 제가 들어가기가 좀 살짝 약간 압박감이 오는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계속 영원히 질주를 하는 거예요. 그냥 길을 계속 직진해서 유턴하고 다시 도전하고 유턴하고 다시 도전하고, 유턴만 진짜 그때 한 7번 했을 거예요. 그렇게 해서 들어갔어요. <laughs> 진짜 한 10분이면 갈 거리를 한 3, 40분을 간 거죠. 근데 진짜 다행인 거는 저는 사고가 안 나서 너무 다행이에요 진짜. 저는 진짜 서울에서 운전 못하겠고, 그리고 표지판도 처음 보는 표지판 너무 많아서 진짜 너무 어려웠어요.
비보라는 게 있어요. 비보가 가장 가슴 철렁하거든요. 그게 약간 내가 알아서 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알아서를 판단을 못 하겠는 거예요, 진짜. 아, 모르겠어요. 저는 운전이랑 좀 거리가 먼 것 같고. 그래서 운전 한 번 하면 기가 다 빨려서 집에서 바로 자야 돼요, 진짜. <laughs> 바로 잠들어야 되고. <laughs> 전 언제쯤 늘 수 있을까요? 근데 저는 약간 그게 있어요. 옆자리에 항상 누가 있어야 마음이 편해요. 옆자리 사람이 도와주지 않더라도 그냥 옆에만 있는 것만으로도 너무 안도가 되고. <laughs> 아무튼 그런 입장이에요. 아, 맛있다. 아, 여러분 나 또 할 말 있어요. 뭐냐면 제가 건강검진 같은 걸 태어나서 받아본 적이 없거든요. 그냥 초딩 때 다 같이 가다 받아본 거 빼고. 근데 갑자기 제가 28이니까 좀 살짝 뭔가 해야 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뭔가 본격적인 건강검진은 제가 요즘 너무 바빠서 할 수가 없어가지고 그냥 그 보건소에서 진행하는 구민 건강검진, 뭐 생활검진 뭐 그런 게 있어요. 5,000원 정도 들어요. 엄청 저렴하지 않습니까? <laughs> 아무튼 그래서 이제 전날 금식하고 이제 갔어요. 근데 막 복잡한 검사는 안 해주시고 그냥 간단하게 흉부 엑스레이 뭐 그런 거 찍고 그 다음에 피 검사하고 그 다음에 혈압 재고 그런 거예요. 그래서 근데 제가 혈압이 높게 나온 거예요. 근데 저는 고혈압이 있는 줄 몰랐어요, 제가. 그러니까 약간 갑자기 분위기 숙연. <laughs> 가쁜 숙연이죠. 갑자기 거기 선생님이 뭐 가족 중에 혹시 뭐 고혈압 지병 있는 분 계시냐고 하니까 근데 생각해봤을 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없다고 말씀드리니까 이제까지 건강검진 받아본 적 없냐? 해서 없다고, 없어요 이렇게 하니까 이제 그분이 저한테 고혈압인 줄 알고 있었냐고 하니까 아니요 몰랐다고 이렇게 하니까 그분이 되게 나이치고 높게 나왔다는 거예요. 근데 140이면 높은 거예요. 근데 저는 그런 개념을 몰라가지고 엄청 막 걱정스러운 마음으로 그 책상이 있어요. 거기 앉아보래요. 그래서 앉았어요. 근데 이제 거기 선생님이 저한테 이제 강의를 시작하는 거예요. 지금까지 건강검진을 어떻게 한 번도 안 받아볼 수 있냐, 진짜 나라에서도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 아무리 바빠도 그건 해야 되는 거라면서 진짜 약간 정말 걱정되셨나 봐요, 제가. 왜냐면 엄마 나이대셨거든요. 그래서 막 저한테 이제 막 강의를 하세요. 이런 이런 제도가 있고 혹시나 그 날에 못 왔으면은 뭐 연기 신청이 되고 뭐 이렇게 하면서 정 안 되면 그냥 보건소에 와서 심심할 때 그 혈압 재라 뭐 이렇게 <laughs> 하시면서 엄청 진짜 신경 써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막 거의 한 30분 동안 들었어요. 진짜 항상 관찰하고 관리해야 되고 운동도 하면 좋고 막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때부터 런닝을 시작했어요. 왜냐면 제가 런닝을 전혀 안 하거든요. 런닝은 무슨 그냥 걷는 것도 안 하고 지하철역까지 가는 거에 전부고 막 그렇다 보니까 제가 그때 약간 너무 내 건강을 신경을 안 쓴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근데 고혈압이라면서 약간 이런 음식 좋아하고 진짜 완전 엎친에 덮친 격 뭔지 아시죠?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가지고 제가 고혈압이라는 걸 처음 알아서. 근데 저는 그러게요. 어떻게 고혈압이지? 근데 고혈압은 뭘 신경 써야 돼요? <laughs> 일상생활에 전혀 문제되는 게 아직은 없어서 그러니까 저도 오래 살 팔자는 아닌 거죠. 저도 좀 놀랐답니다. 그래가지고 약간 하루가 살짝 좀 침체되었어요. <laughs> 그날 하루가 괜찮아요. 근데 뭐 그거 빼고는 다 괜찮다고 와서 그나마 다행인 거예요. 고혈압? 어떡하지?
뭐 어떻게든 되겠죠, 그쵸? 뭐 어떻게 이미 고혈압이라는데 제가 뭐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아, 아니지? 아, 할 수 있는 건 있는데, 근데 고혈압은 뭐 완치 그런 거 없지 않아요? 아무튼 그래요. 그러니까 이거 보는 학생분들은 꼭 건강을 챙기세요, 여러분. 전 이미 늦었어요. 아무튼 제가 이 런닝을 좀 뛰는데 요즘 막 뛰는 건 아니고 그냥 동네 한 바퀴 이렇게 뛰고 있는데 제가 아침에 뛰니까 너무 뭔가 그냥 좀 정신을 차리게 돼요. 왜냐면 비몽사몽 할 때가 많잖아요, 아침에는. 쉬는 날은 저 절대 안 나가긴 하는데 아무튼 시원하고 좀 좋은 것 같아요. 요즘 날씨 아니면 이제 못 하잖아요. 여름 되면은 너무 더우니까. 그래서 지금 많이 해두려고요. 그렇다고 해서 막 엄청 하는 건 아니고요. 그냥 진짜 살기 위해서 <laughs> 하는 거예요. 그 정도? 약간? 아, 맛있어. 여러분 한 번 더 보세요. 맛있으니까. 아, 그리고 여러분 제가 요즘 일본에 좀 관심이 많아서 일본을 한번 가보려고 해요. 근데 뭔가 이번 연 내로 가고 싶은데 제가 처음이니까, 아, 솔직히 처음은 아니에요. 제가 8살인가? 6살인가? 그쯤에 한번 갔었거든요. 근데 기억이 하나도 안 나고 뭔가 디즈니랜드 같은 데를 한번 갔었던 적이 있어요. 그 디즈니랜드에서 뭐 타는지 하나도 기억 안 나고 제가 모자를 쓰고 있었는데 롤러코스터 같은 걸 탔거든요. 근데 그 모자가 날아간 기억밖에 없어요. 그 모자를 되게 아꼈는데 그 나이에 그 모자를 잃어서 제가 너무 낙담했던 기억밖에 없어요. 아무튼 사실상 처음 가보는 거나 다름이 없는데 뭔가 이번에 도쿄를 갈 것 같아요. 처음이라서 갈 수 있으면은. 근데 저는 뭐 신주쿠, 시부야 뭐 이런 거밖에 몰라가지고. 근데 도쿄가 엄청 크다면서요? 뭔가 제가 언뜻 듣기로 서울의 4배라고 들었거든요. 아닐 수도 있는데 <laughs> 그래가지고 뭔가 일본 가보셨던 분들은 뭐 저한테 혹시 뭐 제가 알면 좋을 것들 있을까요? 제가 전혀 몰라서. 그리고 지하철도 거기는 뭔가 회사들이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그런 교통카드 하나로 되는 게 아니고 무슨 패스? 뭐 메가패스? 뭐 그런 게 있잖아요. 아, 무슨 <laughs> 패스인데 아무튼 그런 걸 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전 잘 모르니까 아무튼 지금부터 좀 공부를 해보려고요. 혹시 일본 가보셨던 분들 중에 어디가 가면은 좋을지 혹시 말씀해주시고 싶으신 데가 있다면 말씀해주세요. <laughs> 아, 웃겨. 확실히 이게 덜 매운 맛이라서 매워요. 뭔가 덜 매운 맛인데 전 진짜 엽떡 최상위 매운맛으로 먹는 사람이 너무 신기해요. 어떻게 먹는 걸까? 아, 매워. 그러니까 이게 매운 거를 좋아하는데 매운 걸 못 먹는 건 정말 저주야, 진짜. 근데 일본은 혼자 여행 가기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쵸? 물론 혼자 가는 걸 원하실 것 같은데. 아, 근데 제가 놀이공원 진짜 좋아하는데 그 도쿄에만 디즈니씨가 있대요. 디즈니랜드랑 디즈니씨 이렇게 두 가지가 있다고 들었는데 저는 디즈니씨를 한번 가보고 싶어요. 전 진짜 재밌게 놀 자신 있거든요. 놀이공원 가서. 전 진짜 놀이기구가 너무너무 좋아요. 이 나이에. <laughs> 진짜 너무 재밌고.
아, 매워. 땀나요. 쿨피스를 먹어보도록 해볼게요. 근데 쿨피스 먹으면 더 매운 것 같아요. 근데 그냥 먹어요, 저는. <laughs> 아, 매워 근데. 아, 매워. 근데 확실히 매운 걸 먹어야 스트레스가 좀 풀리는 것 같아요. 뭐 그렇다고 요즘 스트레스 받을 일이 있었던 건 아닌데. <laughs> 아, 왜 이렇게 어색하죠? 뭔가 어색해. 너무 오랜만에 이제 먹방해서 그런가? 너무. 아, 근데 계속 먹기는 했잖아요. <laughs> 계속 어디 가서 먹긴 했는데 뭔가 어색하네? 아, 매워. 아, 여러분 저 배불러가지고요. <laughs> 저는 이제 여기까지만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남은 거는 좀 이따 뒹굴거리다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자, 이제 오늘 이렇게 오래간만에 제가 예전에 했던 그런 먹방처럼 해봤는데요. 뭔가 이거를 좋아해 주시는 분도 계시다고 해서 너무 감사했어요. 혼자 먹기 뭐 그런 것만 좋아해 주시는 줄 알았는데 아무튼 뭐 이렇게 이제 먹방도 가끔 종종 하겠습니다. 양쪽을 밸런스 있게 다 둘 다 챙겨보겠습니다. <laughs> 너무 감사하고 오늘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음식을 먹으면서 말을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다음에도 빨리 찾아와 보겠습니다. 요즘 좀 빨리 찾아오는 거를 목표로 하고 있는데 더 열심히 해볼게요, 제가. <laughs> 많이 못 찾아오는 것 같으니까 저는 가보겠습니다. <laughs> 아, 진짜 어색해요. 아, 가보겠습니다. <laughs> 안녕.